방금 전에 왼쪽에서 천색 소리가 들렸어요. 근데 철부지 소리가 안 나.
위즈러, 조만간 너도 죽이러 올 거야. <laughs> 나중에 보자고. 죽여줄 테니까.
지금부터 위즈러의 마인크래프트 컨텐츠 방송 중 일부인 아, 방울술래잡기. <laughs> 네, 방울술래잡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울술래잡기 여러분들께 지난번에 선보였던 방울술래잡기랑 살짝 비슷한 룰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저희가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많이 있었죠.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보기 편하고 좀 더 재밌고 스릴감 있게 저희가 개편을 했습니다. 자, 오늘 굉장히 재미난 스토리 혹은 재미난 영상들이 많이 나오리라 어, 굉장히 의심이 할 여지도 없이 많이 나올 거라 예상됩니다. 자, 그럼 우리 맵 소개, 아니 뭐냐, 게임룰 소개 전에 멤버분들 소개부터 아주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안녕 벌리마? <laughs> 아, 미친놈! 아, 진짜 더러워! 아, 미친!
어우, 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야, 아, 진짜! 아, 개더러워, 미친놈아!
이거 됐다.
아니, 인사를 하라 했는데, 인사를 하라 했는데, 뭐 하는
됐다.
왜?
거야? 아, 이거, 야, 지금 저녁 시간이야!
아, 그러네.
밥 먹는
죄송합니다, 여러분.
밥 먹으면서 볼 수도 있지.
시간이라고!
아이, 뭐야, 얘.
아니, 진짜, 내 자리다.
아,
아, 나, 우리 벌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각오 한마디.
아, 어, 로티보다 오래 살 겁니다.
알겠습니다. 어, 로티 퍼블랑 예강이냐? <laughs> 자, 우리 종인이 안녕하세요?
아니요.
종이?
응.
죄송해요. 방구 냄새 맡다가.
<laughs> 야, 숨이 멎었네.
죄송해요.
<laughs> 야, 입을 다물지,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네.
아, 옆에서 때려 폭력하는 거 아닙니까?
자리 옮기시고요.
아, 지금 설사포 날 뻔했는데 참고 있어가지고.
<laughs> 자, 아, 진정해, 진정해. 어쩔 수 없잖아. 자, 우리 포렘이 안녕? 포렘이 안녕?
원피스 피규어 사러 왔다는.
이 영상 편집됩니다. 삐!
자, 우리 편, <laughs>
아니,
편지.
야, 톤 편집 다 하고 싶어?
아니, 의의가 없네.
뭐가 의의가 없어.
아니, 형님이 말을 하시는데.
야, 어?
와, 나 우유 나온다. 미쳤다.
<laughs> 자, 자, 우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나는 이 건물을 사러 온 건물주 천생.
야, 강남 건물주네.
주머니에 항상 달러가 넘치지.
와, 와, 저 저기요.
너네도 하나씩 가지라고.
어,
이거 죄송한데 별풍선으로 주세요.
날 받들어라, 우민들아.
여기다! 좀비가 살겠다!
이거 죄송한데 별풍선으로 주라고요, 이 새끼야.
어?
<laughs> 별풍선으로 주세요.
미안, 내가 환전할 줄을 몰라서, 어.
아, 네, 감사하고요.
어, 고급 시계 사야겠다. 고급 시계.
돈, 돈!
고급시계.
달러 환전을 어디서 하나요?
어, 바로 위즈러 알겠습니다.
천생입니다.
자, 우리 여린이 안녕하세요.
어, 큰 백화점에 큰 놀이터가 있다면서요?
아, 당연하죠.
안녕하세요. 놀이터 놀러온 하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안합니다. 마이크 붙여버렸어요. 네, 그래서 상관없어요.
<laughs>
네, 제 방송이니까 제 멋대로 할 겁니다. 자, 우리 로티 안녕?
예.
아, 그,
내 엉덩이 촉촉. 네 엉덩이도 촉촉.
네, 퇴근할게요.
응, 잘 가.
야, 로티야, 내 거 어때? 내 거 어때?
아, 둘이 그런 거 보지 마! 아니, 진짜. 둘이 왜 그런 걸 봐? 어이가 없네. 자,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멤버 몇 명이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저까지 포함 일곱 명이서 오늘 마트에, 어, 놀러온 하객이죠? 왜 반응 안 해줘? <laughs> 아, 야, 너희
네.
아, 물론 사러 왔지.
더위 먹었냐? 어?
종이 우유가 여기 그렇게 맛있다면서?
어, 당연하지.
아, 맞습니다.
조용히가 얼마나 맛있는데.
여기 유명하죠.
유명하지. 달달하고, 어?
여기서만 판다며?
왜 저, 절 쳐다보시는 거죠?
<laughs> 아니, 왜, 왜, 왜.
종이우유 씨이오 종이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씨이오 종이님.
직접 짜신다는 얘기가.
네? 네?
뭘 직접 차.
저, 저, 제가 안 하는데요.
한정 판매.
<laughs> 네.
저 갑자기 그러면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당황스럽게 개뿔.
제가 사람들이 쳐다보면은 눈이 커지는 습관이 있어서 부끄러워요.
얼씨구! <laughs> 지금, 얼씨구!
그러지 마세요.
야, 너 보이긴 하냐? 어? 눈도 쬐까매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뭐요?
자, 어쨌든.
저보다 큰데요?
<laughs>
<laughs>
아, 잠깐만, 로, 아니구나.
자,
내가 살짝
내가 쟤잖아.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룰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히 해드리도록 하, 하드리, 해드, 해드, 해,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네. 오늘 <laughs> 룰 설명에 대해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방어 수제 술래잡기 룰은 일단 기본에 저희가 지난번 시험 테스트를 했었던 그 테, 그 버전과 비슷해요. 네, 하지만 잠깐 추가된 게 있다면, 이제 술래가, 어, 누군가를 죽일 시 그 다음부터 이제 투명화하고 감속이 돼요. 네, 이 이유는 이제 그때 동안 이제 술래를 죽이지도 혹은 술래가 누구를 죽이지도 못하고 술래가 우리를 따라다니거나 그럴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한 룰을 더 추가를 시켰고요. 아, 저기 때리지 말아줄래?
전달.
우리 가만히 있자. <laughs> 자, 어, 우리 가만히 있을까, 우리? 우리 아이 착하다. 오케이. 볼륨아!
전달! 전달! 오른쪽 전달!
자, 어쨌든 어, 이제 맵 곳곳에 수, 어, 돌아다니다 보면은 상자 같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그 상자들을 뒤지다 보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 비밀번호 상자가 있습니다. 네, 이 비밀번호 상자에 이제 패드, 비밀번호들이 각각 맵에 숨겨져 있으니까 그것들을 잘 풀어서 이제 저희들 최종 탈출을 하면 되고요. 술래는 어, 컨셉상 이제 우리가 소울 게임이 들어가요. <laughs> 네, 우리 소울 게임이 들어갑니다. 그 술래는 어쩔 수 없이 <laughs> 어쩔 수 없이 위에 명령을 받고 우리들을 죽여야만 하는 그런 미치광이가 되는 거죠. 네, 이런 컨셉이기 때문에 어, 수, 저희가 술래를 죽이지도 못하고 저희가 승리할 방법은 오로지 이제 탈출이라는 단어밖에 없습니다. 술래는 모든 플레이어를 사살하면은 이기면 되겠죠?
응.
자, 그러면은 이제 그 술래를 과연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술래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술래 아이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철검, 철부츠, 투척류 신속 포션 두 개, 이제 재생 포션, 엔더 진주, 술래 의무가 있습니다. 적을 죽인 다음에 사용하시라고 하네요. 이백 초 동안 투명한 상태가 되면 이동속도가 십오 퍼센트만큼 느려집니다. 이 철부츠를 신을 시 저희가 방울술래잡기이지 않습니까? 왜 방울술래잡기냐? 이걸 철부츠를 신게 될 시 뛸 때마다 소리가 나요. 네, 이게 방울술래잡기의 묘미라고 할 수 있죠. 네, 이런 식으로 했고요. 어디 있는 철부츠? 내가 신고 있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 술래 과연 양털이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저희가 몇 인원이 몇 명이죠?
몇 명이요? 일곱
일곱
일곱 명이에요, 일곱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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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두 개 빼야 돼. 자, 두 개 빼고, 자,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색 양털이 술래가 되겠고요. 나머지 하얀색 양털이 플레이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막아주실까요? 자, 그러면은 일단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내가 먼저 뽑을게.
어, 그래?
그래?
예.
왜 이렇게 터프해 너희들 오늘? <laughs>
쉬운데?
아니, 근데 내가 뽑을 건데.
아, 내가 뽑을 건데?
쉬운데요?
내가 뽑을 건데? 아, 내가 뽑을 거라고!
쉬운데요? 쉬운데요?
내가, 어, 어!
아, 내가 뽑을 거임!
오케이, 내가 뽑았음.
왜?
<laughs> 내가 뽑았고요. 자, 다음 뭐, 볼리 뽑아?
다음.
아, 열이 뽑아. 그래, 열이 뽑아.
뿅.
오케이. 아, 좋구요. 야, 술래. 포렘이 되면 아주 재밌겠구만.
내가 뽑아, 뽑아.
포렘이 되면 아주 재밌겠구만. 볼리 뽑아.
저, 저, 저 양털 설치가 안 돼요.
자, 다음, 자, 자, 다음 우리 처세님 뽑아볼까요?
어, 내가 뽑아?
<laughs> 뽑아, 뽑아.
아, 이것도 내가 뽑는데 가만히 뽑을 순 없지.
그냥 뽑아라, 좋은 말로 할 때.
나는 말이야, 선량해서 하얀색 양털만 보인다고.
음흠. 얼씨구, 얼씨구, 지을 리을 하시네.
이게
<laughs> 얼씨구,
못생겨가지고.
내 백옥 같은 피부지.
지을 리을. 배옥 같은 기분, 얼씨구.
아크마다.
속, 서,
아크마다.
자, 이제 한번 뽑아볼까?
아크마다. 속은 시꺼머면서, 머리 탕탕 비었으면서.
뭐라고? 전혀 그렇지 않거든?
맞아.
나처럼 클린 클린하게 살라고.
<laughs> 아, 이거 검은색.
한번 뽑아볼까?
클린 클린 하시다면서요?
에이.
아니야, 이거 원래 하얀색은 표백제를 많이 넣어가지고 그냥 어 몸에 안 좋아. 이거 원래 색깔이야.
클린 클린 하시다면서요?
이 선생님, 완전 인성을 뒤집어 놓으셨다.
어허, 거짓말.
인성을 뒤집어 놓으셨다.
역시 인성갑 천재.
이 삐뚤어 빠뚤어 합니다.
자,
나머지는 뽑을 필요도 없겠네 이제.
저기 정말 깨끗.
뭐 필요도 없겠네요.
아닌데.
다, 다 하얀색이네.
아닌데, 뽑아야 재밌지.
로티 뽑아봐.
자, 일단 여러분들, <laughs> 네, 아무것도 없었네요. 너 술래예요. <laughs>
아,
자, 어쨌든 여러분들 술래 룰 같은 건 일단 술래는 정확히 삼 분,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후에 이제 저희를 찾게 될 텐데요. 이제 시간 제한 같은 건 굳이 없습니다. 네, 오 분 술래가 알아서 재시고요. 저희는 이제 오 분 동안 템파밍을 하면서 이제 돌아다닐 거고요. 이제 여러분들 앞으로 한 시간 정도의 저희들의 컨텐츠를 열심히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일단은 통화로 이동할까요?
멈불로 멈불로 가요?
건물로 가죠.
자, 몸으로 가죠.
어디나?
자, 한 시간 여정에 여러분들 긴 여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때 동안 여러분들 즐거운 여행이 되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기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부터 방울 술래잡기 개편편 한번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오 분 동안 Let's go!
나 아이템 가져가.
오케이. 자, 로티야! 아, 오늘 왠지 로티랑 같이 하고 싶어. 로티야, 오늘 가자.
응.
자, 어이, 어이, 포레, 포레!
네, 여기가 바로 제 사진관입니다.
안녕. 어, 꺼져.
아, 이쁘네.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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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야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한번 관람해, 관람해, 관람해야지.
아, 뭔데? 음. 아, 야, 이 정도 관람해줘야 돼, 로티야, 그지? 응. 어디 뭐.
한번 읽어줘, 읽어줘.
자, 어, 잠시만요.
이걸로 말하자면
여러분, 잠시 멈블 설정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 너의 미술관이니?
당연하죠.
어, 가족사진이야?
아니요, 이제 여기 작품 이름이 다 나와 있습니다.
광훈이 역사를 잡은 동료니.
저 무서운 소리가 들려요.
<laughs>
다음팬입니다.
야, 광훈이가 그러네.
베리라고.
그리고 오늘 속이 시꺼먼 사람.
오늘 무슨 얼굴 살, 어, 시꺼멓네요.
제가 예상을 했죠.
그냥 시꺼먼데.
머리까지 시꺼먼.
그 다음에 이제,
불장난하는 종이. 종이야, 오늘 잘 때 이불 기저귀 차고 자.
네.
<laughs>
아, 전 있어요.
그 다음에
오늘
아, 기저귀 있어.
오늘의, 오늘의
닦으려고요.
블링블링 김총.
하이라이트.
여러분들, 이 불타는지 왜 불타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추천을 안 눌렀기 때문에! 추천 누르세요. 자, 야, 우리 근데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우리 오 분이면 빨리 간다고. 오 분이면 얘가 시작이야. 우리 빨리 찾아야 돼. 가자, 가자.
밑에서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아요?
그니까요.
잘 모르겠어.
지론님, 지론님, 지론님.
왜, 왜, 왜?
이 사람 보면 그거 생각나요.
뭐, 뭐, 뭐.
블링블링 김청이?
너 왜 그러냐, 오늘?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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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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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래. 로티야 어딨어?
네, 네.
로티야, 야, 아, 아이고, 아이고.
이러고만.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종이야, 종이야, 종이야! 종이야!
오, 깜짝이야! 이
종이야, 종이야! 예! 오케이, 가자.
핑클리 김총이.
뿌리뿌리 김총이.
사람 왜?
나 우유 조금.
<laughs> 가자, 가자. 우리 할 일은 다 했어.
이 사람 왜 이래?
우리 할 일은 다 했어.
무슨 죽음의 게임을 하고 있는 이상한
자, 일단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간소한 게임입니다. 방울술래 잡기 말 방울술래 잡고 술래가 이제 방울 올리면서 저희들 찾아 쫓아올 거예요. 저희는 그걸 피하면서 어, 따라다니면 됩니다. 따라다닌대. 이제 상자를 찾으면 됩니다. 로티야, 우리가 솔직히 어, 여린님
네.
이거, 이거 받으세요.
뭔데, 뭔데, 뭔데?
이거.
어?
이야, 오, 대박인데 이거 진짜? 이야, 그럼 내가 선물 줄게, 선물.
오호, 오.
으짜! 오케이. 내 거 하나 뜯었다.
난 그거 딱 맞는데.
가, 뭐 임마? <laughs> 뭐 임마? 말하면 안 될 텐데.
이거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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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안 돼!
나.
내 거 바꾸자! 젠장. 로티야.
네.
일단 우리, 진짜 우리 여태까지, 어, 같이 살아남은 적 한 번도 없었다, 그지?
네.
한번, 우리 같이 살아남으자고, 오케이?
네. 오늘 제 컴퓨터가 살아났으면 좋겠네요.
어, 그렇게 말이야, 오늘 네 컴퓨터가 살았으면 좋겠, 어, 야, 야, 여기 뭐 있다.
뭐야, 뭐요?
야간하고 구독 있다. 오케이. 이거 내 거야. 탐내지 마.
오케이. 아.
자, 일단 유리 같은 거 부숴도 된다고 합니다. 네, 유리 같은 거.
아, 짜증나네. 오늘 템 파밍 안 해야지.
뭐, 이 새끼야? <laughs> 자, 봅시다. 일단은 좀 둘러다녀 보자고. 음. 어디 보자. 우리가 아까 게임을 한 이십, 아, 십팔 분 정도 했거든요? 음. 오케이. 야, 맵을 좀 둘, 이번에 상자가 좀 어렵게 숨겨졌다고 하네요. 이번에 좀 진지하게 한번 찾아, 어, 야, 멀치삽 있다. 너 하나 가져라.
어, 아.
어. 너 하나 가져, 가져. 하나 가져, 하나 가져. 어디 보자. 어, 야, 저기 누구 있는데? 종이야!
어, 뭐야, 이 새끼야!
아이코!
아니, 왜 이렇게 깜짝깜짝 놀래?
어, 김총.
왜 이렇게 깜짝깜짝 놀래킵니까?
<laughs> 뭐라고?
왜 깜짝깜짝 놀래킵니까?
아, 제가 사실 오늘 술래를 하고 싶었는데. <laughs>
제가 좀 심장이 약해서
응.
어, 잠시만.
무서운 걸 못 봅니다.
왜?
나 삽 써버렸어.
네.
나도 썼어. <laughs> 우린 망했다! 아싸!
이게 뭔 줄
<laughs>
아,
압니까?
뭔데?
이건 엄청난, 엄청난, 엄청난 감아줄 거예요.
엄청난, 엄청난, 엄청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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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laughs>
저기 뭔,
나 혼자 살 거야.
<laughs>
오늘은 나 혼자 살
야, 저 자식 잡아! <laughs> 자, 어쨌든 버리고, 버려, 버려, 버려. 야, 우리 빨리, 로티야 빨리 찾게 찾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야, 곧 있으면 근데 술래가 돌아다닐 것 같거든? 좀 불안하지 않냐, 로티야? 로티야!
아, 렉 먹어.
너 왜 내 속도를 따라오지 못해? 내가 너 좀 빠르긴 하지.
렉 먹어요.
<laughs> 그러면 일단은, 일단은 좀 흩어지자. 이거 상자 너무 어렵게 숨어져 있는 것 같아. 좀 흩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 오케이. 로티야, 화이팅하고, 응, 형, 형의 애정 표시.
에.
알았지? 어? 이따가 만약에, 어? 절대 죽지 말고, 알았지? 가다 뒤져버려라! <laughs> 가다 죽어버려라, 이씨.
이번 역은
어, 볼륨아!
어, hi.
야, 이거 뭔 소리가 들리는데?
오.
나 모든 사람의 소리가 들려.
너 왜 모든 사람 소리가 들려?
그럼 좀 이따 봐요.
여기 옆에 조기님 있고, 여, 여기에
나야.
어, 야, 천생, 천생!
여리님 있어. 그리고 이 근처에 선생님 있어.
도망쳐야지, 미친놈아, 그러면! 자, 좌측 하단 것은 추천 버튼 말입니다. 일단 방울술래잡기는 말 그대로 이제 방울술래잡기입니다. 일단 제가 지금 멈블을 켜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함부로 말하기로 좀 애매한 게 이 소리가 이제 술래가 들려가지고 제가 술래 잡힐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을 안 할게요. 그러니까 제 방송 방해하지 마세요. <laughs> 네, 장난이고. 일단 이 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룰에 대해서 아직은 잘 모르는 듯 하니까 일단 물속 잘 뒤져봐. 일단 맵 곳곳에 상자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상자들에는 이제 비밀번호가 많이 있겠고요. 이제 각종 아이템들이 있는데, 어, 이번에는 특별하게 뭐 파밍템이 그렇게 많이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네. 일단 저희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컨텐츠가 사느냐 죽느냐 그걸 달렸는데, 일단은 맵이 넓다 보니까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여리야! 이 키키키부두. 여리야!
예.
어, 또 만났네.
어?
<laughs> 야, 이거 층간소음이 너무 심하잖아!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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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계세요? 안 보여요.
님들 아래요.
어?
<laughs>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laughs> 이거 층간, 어?
어?
안돼, 로티야!
어.
너 나랑, 나, 너 나랑 같이 끝까지 사, 살자며. 노티야! 너 나랑 같이 살자며!
존나.
나 혼자 살 거야.
노티야! 노티야. 아, 진짜 피도 눈물, 눈물도 없네, 이 자식. 천생 미친놈. 진짜 완전 사이코잖아.
준호님, 준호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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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는 저, 오늘은 저 혼자 살 겁니다.
닥쳐, 이 새끼야.
아, 아,
야, 위즈러!
야, 닥쳐, 이 새끼야. 아이고. 아, 이런데 왠지 아이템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네, 왜? 아, 상자들 좀 찾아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네, 제가 약간 조곤조곤하게 말할게요. 자, 저희가 근데 약간 룰 설명 다 했나요? 다 했겠지? <laughs> 여러분, 어, 여기 상자 있다.
여보세요.
자, 방금 전에 왼쪽에서 천생 소리가 들렸어요. 근데 철부지 소리가 안 나.
위즈러, 조만간 너도 죽이러 올 거야. <laughs> 나중에 보자고. 죽여줄 테니까.
<laughs> 미친 새끼. 지금 미친놈. 어, 개 무서워. 개 무서워. 개 무서워. 나 지금 중이병이라뇨. 야, 무슨 소리야. 어, 어, 사, 소름 돋았는데? 철부지 소리가 미쳤다, 진짜. 멈블은 늘 있는 일이라서 제가 그렇다 치지만
있어요. 악마가 다, 악마가 여기 돌아다니고 있어요.
저 미친놈 저러다니면 잡히잖아.
악마가 돌아다닌다고요.
조용히 하라고!
여기 사람 있다. 살려주세요.
그놈이야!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
저 새끼 좀 닥치라 해봐. 저 새끼 좀, 저 자식 좀 닥치라 해봐. 이, 쟤 좀, 이 좀 가만히 있으라 해봐. 이 좀 가만히 있으라 해봐.
어디 갔지?
아, 미친놈 진짜. 종이야, 종이야, 종이야!
어, 안녕하세요.
종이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네, 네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 있잖아, 아까 하고 싶은 말 있었는데 좀 닥쳐, 이 개자식아.
아니, 저도 무서워가지고.
좀 닥쳐, 이 개자식아.
악마의 소리가 들려요!
야, 도망쳐, 도망쳐! 나! 자, 자취하다면서 추천 버튼 한 번씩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렇게 쉬운데 숨겨졌을 리가 없어. 아, 와, 이건 좀 어렵게 숨겼다 했는데. 큰일이네. 어떻게 숨겨졌을까 문제다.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찾은 사람 있냐, 근데? 찾은 사람도 없을 것 같아. 이건 뭐지? 눈물럭이네요. 못 봤겠지. 못 봤겠지.
어.
종이야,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종이야, 그쪽 가면 안 된다고!
뭐지? 악마다!
그쪽 가지. 그니까 그쪽 가지 말랬잖아. 그니까 그쪽 가지 말라니까. 멍청한 자식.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그, 그쪽 가지 말라니까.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왜 가가지고 그래.